안녕하세요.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X7 리스로 출고한 이야기로 대표님께 최초 딜러분께 받으셨던 견적보다 이자를 무려 이천육백만 원 줄여서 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기준으로 이자 일 점 팔오 금리로 출고한 이야기입니다. 소설 아니고 실화입니다. 이자를 제가 어떻게 줄였는지 잘 봐주세요. 세팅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자를 계산하는 과정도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대표님께서 아는 지인의 소개로 비엠더블유 딜러사의 계약금을 넣으셨고 이십삼 년 일월 차가 배정되어 출고를 앞둔 시점 유튜브로 제 영상 보시고 받으신 리스 견적서가 괜찮은지 적당한지 의문을 품으시고 연락 주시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제 영상이나 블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견적서 주실 때 받은 견적서 완전 오픈해서 주시는 것보다 리스료만 가리고 주시는 걸 선호합니다. 어, 리스료를 알면 영업사원끼리는 수수료 얼마짜리인지 알고 본인의 견적을 더 저렴하게 작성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비교 견적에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지만 저는 안 보고 경쟁하는 걸 선호합니다. 어, 여튼 대표님은 오픈해서 주셨고요. 어, 늦은 시간이라 다음날 오전, 어, 하윤아빠 버전의 견적서를 드리면서 이자를 계산해 드렸는데요. 어, 제 견적은, 어, 받으신 견적보다 팔백구십만 원 더 저렴했습니다. 제 견적이 저렴하자 메리츠 담당자의 상담은 바로 정리하셨고요. 리스는 하윤아빠가 진행하는 것으로 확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 딜러분의 연락처를 주셨는데요. 저는 딜러분과 통화하면서 대표님이 선택하신 제 견적서를 건네주면서 대표님은 리스는 저에게 진행하시는 걸로 확정하셨다고 말씀드리면서 리스를 종결지었습니다. 대표님은 리스가 처음이셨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있으셨는데요. 보증금, 선수금 도대체 어떤 걸 얼마큼 넣어야 어떻게 세팅을 해야 이자를 가장 낮출 수 있는지 말이죠. 대표님과 전화 상담으로, 어, 포인트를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견적서를 안내드렸습니다. 이자 계산 다 해드렸고요. 제 견적을 마음에 들어 하셔서 바로 심사 서류를 안내드렸는데요. 제가 제안했던 견적서 그리고 실제로 실행을 했던 리스 견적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자 계산하는 방법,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한 번만 숙지하시면 평생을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잘 이해하시면 앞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말 잘하는 영업사원의 멘트에 절대 속지 않을 겁니다. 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 기준 현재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은 영 원부터 오백만 원까지 딜러사마다 할인이 완전하게 다릅니다. 정말 case by case입니다. 월 말 정도에 운 좋게 재고가 있으면 오백만 원 또는 그 이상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색상이 맞아야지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쉽지 않아요. 어, 여튼 대표님이 배정받은 딜러사에서는 할인은 영 원, 아예 할인을 못 받고 진행하셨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자 계산 해보겠습니다. 이자를 계산할 때 알아야 되는 첫 번째가 바로 일시불로 구매하는 가격이 얼마인가, 요걸 이제 알아야 됩니다. 일시불로 구매하면 이자가 영 원이죠. 그래서 이제 이자를 계산하는 기준이 됩니다. 기준이 되는 가격을 먼저 알아야겠죠. 제가 드렸던 견적에는 취득 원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취득 원가의 뜻은 뭐냐면 차량 가격 더하기 취득목세를 합산한 금액으로 이자가 영 원으로 일시불로 구매하는 가격을 말합니다. 자, 이자 계산하는 기준을 찾았습니다. 일억 육천구만 삼천오백삼십 원. 두 번째, 어, 인수할 때까지 나가는 돈을 모두 찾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을 모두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 계산 방식은 리스료 곱하기 계약기간 더하기 선수금 더하기 잔존가치, 이렇게 하면 리스 기간 동안 나가는 총 금액을 산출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일억 육천팔백삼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 리스 기간 동안 나가는 총 금액에서 일시불로 구매하는 가격을 빼면 요게 이제 순수 이자입니다. 그럼 대표님이 육십 개월 동안 납부하는 총 이자는 팔백이십칠만 팔천사백칠십 원입니다. 이율이 바로 일 점 팔오입니다. 이번엔 역으로 캐피탈 입장에서 일 점 팔오의 이자는 어떤 수익 구조가 나오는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이 캐피탈이라면 이런 리스를 좋아할지 싫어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리스는 일시불로 차를 구매해서 고객한테 대여해주고 리스를 받으면서 리스료에 있는 이자로 수익을 생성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고객이 납부하는 돈이 있으면 차량가에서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만 송금해서 집행을 합니다. 자, 견적서 봐주세요. 취득 원가에서 대표님이 납부하는 초기 비용을 빼면 일억 육천구만 삼천오백삼십 원에서 대표님이 납부하시는 보증금 선수금 합계가 구천십팔만 원이죠. 요거 빼면 차익은 육천구백구십일만 삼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즉 캐피탈에서는 육천구백구십일만 삼천오백삼십 원을 투자해서 육십 개월이 지난 시점에 총 수익이 팔백이십칠만 팔천사백칠십 원이 되는 구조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걸 캐피탈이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저한테 삼사십만 원 정도 수당을 또 빼주겠죠. 그럼 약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자, 여러분이 볼 때 어때요? 칠천만 원을 오 년 동안 묶어두면 한 달에 수익금이 약 한 십삼만 원씩 육십 개월 동안 들어옵니다. 오 년간 총 수익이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자, 이런 투자 하실 건가요? 음, 좋은 투자 상품 그렇게 아니죠. 저는 이렇게 팔기 좋은 상품보다는 구매하기 좋은 상품으로 대표님께 제안 드렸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할인이 좀 더 있으면 리스 이자는 좀 더 줄어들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추가 설명해 볼게요. 예시 견적입니다. 어, 예시 견적이지만 리스 진행 시 많이 접하실 수 있는 꼼수의 형태입니다. 하나는 할인 영 원이고요. 다른 견적 하나는 할인이 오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할인 영 원인 견적서가 이자도 낮고 리스료도 저렴합니다. 리스가 영업사원 수익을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상품이라서 수수료를 넣어서 높은 할인, 가짜 할인을 만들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꼼수 영업이 가능합니다. 수수료가 적은 상황에서 진짜로 할인을 많이 적용하면 당연히 더 저렴해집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 현실적으로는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리스로 구매하실 때는 영업사원 입에서 나오는 할인 이자 믿지 마시고요. 비교하시거나 직접 이자를 계산하셔야 합니다. 영상 보시다가 피곤해지시거나 좀 머리가 아프다. 자, 그런 분들은 그냥 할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할부를 못해요. 할부는 영업사원 수당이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 리스에 비해서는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서 대충 구매하거나 뭐 잘못 구매한다고 한들 리스만큼의 눈탱이 이자는 애초에 붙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리스는 어, 잘못 구매하면 리스 눈탱이 이자 맞아서 출고하면은 X seven 출고했는데 이자로 소나타 한 대 나올 수 있어요. 자, 다시 대표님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제 견적서 마음에 드셔서 대표님은 심사 서류를 카톡으로 주셨습니다. 마음고생을 조금 하신 것 같아요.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하셨습니다. 대표님과 같은 사례는 정말 많았습니다. 블로그, 유튜브에 되게 많죠. 어, 저의 좋은 견적을 알아봐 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제 심사 서류 바로 접수했고요. 초기 비용도 많이 넣으셨고 업력 매출 다 매우 훌륭하셔서 승인도 바로 났습니다. 진행이 확정된 시점, 어, 계약금을 넣으셨던 딜러분께 받으신 견적서를 갑자기 오픈해서 주셨습니다. 대표님이 마음고생하신 이유를 여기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딜러분이 대표님께 줬던 견적서 이자 계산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뭐를 찾아야 되죠? 일시불로 구매하는 가격을 찾으라 그랬죠. 견적서 보시면 여기 이제 총 구매 비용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리스를 처음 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금액이 진짜 리스를 이용하는 동안 내는 총 금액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어, 총 구매 비용으로 적혀 있지만 이건 일시불로 살 때 총 구매 비용으로 수정되어야 하겠죠. 자, 차량가 더하기 취득목세 해서 일시불로 구매할 때 금액은 일억 육천 구만 삼천오백사십 원입니다. 요게 일시불로 살 때 금액이고 이자가 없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리스 기간 동안 내는 금액 볼게요. 리스료 곱하기 계약기간 더하기 잔존가치 더하기 선수금 하면 이제 총 금액 나오죠. 근데 이제 선수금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계산하면 일억 구천사백육십만 구천삼백사십 원이 됩니다.
즉 딜러분이 주신 견적서의 이자는 삼천사백오십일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높은 이자가 나온 이유로는 첫 번째, 고객의 니즈를 잘못 파악했습니다. 세팅이 잘못되었어요. 대표님은 이자를 줄이는 게 목적이었는데요. 초기 비용은 얼마든지 더 넣으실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보증금과 선수금을 최대로 육십 퍼센트까지 잡아야 되고요. 이자를 잡아먹는 보증금은 오십 퍼센트까지 넣되 선수금은 십 퍼센트까지만 넣고, 그리고 이제 이자를 올리는 잔존가치는 적어야 되니까 캐피탈에서 최소로 인정해주는 이십 퍼센트까지만 설정하는 것, 이렇게 해야 이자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엠더블유 딜러분의 수익을 좀 넣었다. 본인은 적당했을지언정 조금이라고 하더라도 고객은 이해 못하는 수준이었죠. 리스 영업사원은 리스를 설계할 때 차에 집중해서 상담하기보다는 경쟁력 있는 이자로 고객을 응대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사실 뭐 옵션 의미 없죠. BMW X7 정도면 옵션은 뭐 거의 다 있으니까, 어, 숫자로 정말 좋게 안내드렸다면 얼굴 한번 뵙지 않았어도 감동을, 어, 정말 드릴 수 있습니다. 리스 집행하면 곧이어 해당 전시장으로 대표님의 차가 도착합니다. 딜러분이 검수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대표님은 혹시나 차에 이상이 있는데 딜러분이 검수를 잘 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고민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 리스 집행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안내드렸고, 대표님께는 이렇게 가이드 드렸습니다. 문제 있으면 등록을 하지 않겠다. 담당자 통해서 리스를 취소할 거다 라고 딜러분께 전달을 부탁드렸죠. 다행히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상 없는 거 제가 다 확인하고 대표님도 확인하시고 등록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출고하시는 대표님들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출고 인증 사진입니다. 어, 일월 십칠일 대표님 출고하시고 나서 감사하게 사진을 잘 보내주셨습니다. 어, 대표님 감사합니다. 지금 유튜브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고하시고 나서 이제 감사하게 또 선물까지 챙겨주셨는데요. 이것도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의 BMW X7 출고 후기가 완료됩니다. 자동차 리스는 뭘까요? 리스는 대출입니다. 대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이자가 중요하죠. 그리고 적은 이자가 중요합니다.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의 영업 방식입니다. 모든 영업사원에게 이런 영업을 강요하시면 안 됩니다. 저마다 상황이나 수익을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니까요. 이자를 줄이는데, 어, 영업사원 수수료를 줄이는 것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보증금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아무리 많이 넣어도 영업사원 수익이 높다면 다 부질없습니다. 이자로 다 잡아먹힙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자로 발생되는 영업사원 본인의 수익을 스스로 최대한 줄이는 방식으로 영업을 합니다. 조금 슬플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제 살 깎아먹는 걸 즐겨합니다. 아니, 즐겨해야 살아남습니다. 이유는 광고비도 따로 투자하지 않고요. 그렇다고 제가 특출난 말솜씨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제가 가진 무기, 살을 스스로 깎을 줄 아는 거, 이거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런 능력이라도 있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죠. 그래도 이 능력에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요. 이것으로나마 내 고객이 만족하는 조건을 만들 수 있다면, 정말로 출고를 할 수 있다면 저의 미션은 대성공입니다. 리스 세팅은 정말 다양합니다. 이자가 저렴하다고 이자가 높다고 정답이 정해지는 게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방향이냐 아니냐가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진행하시는 대표님들을 위해 집중하고 집중해서 다시 한번 감동을 드릴 수 있는 조건으로 출고하는 것으로 증명하겠습니다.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